언론 보도에 따르면 후보자의 박사학위 논문 표절 의혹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처음 제기된 게 2012년 4월 11일 총선 때더라고요. 근데 그때 후보자는 이 문제에 대해서 공식 답변을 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민주당 통합선대위 대변인이 흑색선전이라고 철회하라 이렇게 입장을 밝힌 게 답니다. 이번에 국무총리 후보자로 지명되시면서 이 문제가 또 제기되었는데 존경하는 주호영 의원께서 서면으로 이에 대한 입장을 물으셨더니 그에 대한 후보자 공식 답변이 왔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당시 담당 교수의 지도와 적법한 심사를 거친 논문으로 심사 책임 교수도 문제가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다만 논문 인용 방법 등이 현재의 강화된 윤리 기준에 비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 점에 대해서는 유감으로 생각합니다. 라고 답변했습니다. 맞죠? 네.
그렇습니다.
심사 책임 교수가 문제가 없다고 한 것이 표절 문제입니까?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근데 이상합니다. 우리가 담당 교수와 지도와 적법한 심사를 거친 논문 중에도 사후에 표절될로 판명돼서 취소가 되거나 표절 논문으로 지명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혹시 오후에 시간이 되신다면 심사 책임 교수로부터 서면으로 표절에 문제가 없다는 답변을 좀 받아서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심사 책임 교수님으로부터 해당 논문에 대한 표절 의견을 달라고 요청을 드려서 자료가 왔습니다. 이 입장문을 제가 읽어보니까 결론적으로 표절이다 아니다라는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근데 대신 인용에 있어서 일일이 출처를 달지 않고 큰 제목을 달거나 논문 뒤에 참고문헌 리스트에 올리는 정도로 간편하게 취급할 수 있다라고 하는 원칙론적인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이분이 얘기하신 이 기준만 적용해도 후보자의 논문에는 표절로 의심되는 내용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후보자의 논문에는 통편집 수준의 인용 및 표절이 있습니다. 심지어 타 연구자의 논문, 그게 교과서라고 하더라도 교과서도 저자가 있습니다. 그것을 인용하거나 그 출처를 표기하지 않고 가져오면 그것은 표절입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고요. 도표의 경우에 1차 문헌으로 출처 표시를 했지만 정작 참고 문헌에는 해당 문헌이 들어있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 단순히 실수 아닙니다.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2차 문헌 표절, 재인용 표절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의견을 주신 교수님은 도대체 뭐가 어떻게 표절이 되어 있는지 인용이 되어 있는지 전혀 내용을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는 여기 뭐라고 의견을 주셨냐면 해당 교수가 아닌 사람이 지적하는 것은 사려 깊지 않은 행동이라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지금 후보자가 일반인이고 제가 그런 일반인에게 있어서 논문 표절을 지적하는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자리는 대한민국 국무총리의 자질을 검증하는 인사청문회 자리입니다. 인사청문위원회 자격으로 의견을 여쭌 건데 어떻게 이런 의견을 주실 수가 있습니까? 일단 청문회에 보내는 공식 의견을 이런 식으로 보내셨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매우 부적절하다고 판단이 되고 심히 유감을 표합니다.
후보자님, 정세균 과거 의장님 굉장히 존경하던 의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4년 정도 정치인을 하면서 정치인들이 좀 더 솔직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논문을 집중적으로 쓸 수 없죠. 그럼 어려운 환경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가피하게 실수가 있었다. 그러나 고의는 아니다. 어떤 경우에는 문헌 정리를 지인을 시켰다. 근데 내가 그걸 꼼꼼히 표절 여부를 확인하지 못했다. 이게 정상이 아닙니까? 그런데 본인 흠집 잡히실까봐 대한민국 표절의 기준을 지금 완전히 바꾸고 계십니다. 고무줄로 적용하고 계시고요. 이게 맞는 겁니까? 이게 우리가 해야 되는 새로운 정치개혁이고 새로운 정치입니까? 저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또 하나 제가 지금 이걸 쭉 박사학위 논문과 관련돼서 보면서 좀 의구점이 있어서 여쭙겠습니다. 박사학위를 받으신 시기를 제가 헤아려 보니까 재선 의원 당시시더라고요. 정확히 2000년 3월에 입학하셔서 2004년 2월에 졸업을 하셨습니다. 딱 16대 국회 임기하고 일치합니다. 동시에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국회 공적자금 운용 실태 규명을 위한 국정조사 특별위원회 위원장, 새천년 민주당 정책위 의장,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회 간사, 열린우리당 정책위 의장. 그 다음에 박사학위 논문을, 박사학위를 받으셨던 2004년에는 열린우리당 원내대표를 역임하셨습니다.
제가 이걸 조금 전반기 후반기로 나눠서 정리를 해봤더니 16대 국회 전반기에는 상임위 2개, 특위 3개, 당직 2개를 맡으셨고 박사학위 논문을 쓰셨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후반기에는 상임위 2개, 특위는 자그마치 5개, 당직은 4개나 맡고 계십니다. 저는 초선이라 의정활동 4년 동안 너무나 바빠서 아무것도 못하고 정말 헉헉거렸는데 재선을 하게 되면 이렇게 여유가 생겨요. 제가 논문을 안 쓰셨다고 여쭤본 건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바쁜 과정에서도 이렇게 가능합니까? 물리적으로?
가능합니다.
어떻게 가능하죠?
저는 중학교도 검정고시 출신이고요. 제가 미국에서 MBA를 했는데 그것도 직장에 다니면서 MBA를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의정활동 바쁘죠. 그렇지만은 최소한의 학업은 유지할 수 있습니다. 노력 여하에 따라서. 정말 제가 피나는 노력을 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학자들 수준의 논문과 비교하면 많이 수준에 못 미칠 거다. 그리고 2007년 이전에는 비교적 연구자들의 논문에 대한 그 잣대가 좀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측면도 있었다. 그렇지만은 2007년에 강화된 이 기준에 맞춰보면 부족함이 있을 수도 있다. 거기에 대해서는 유감이다.
아니, 근데 저는 그 부분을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거기다가
2007년 이전에도요, 남의 논문이나 남의 저자의 내용을 인용할 때 인용 표기를 하지 않는 것은 표절입니다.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바쁜 와중에 논문을 쓰시다 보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게 학계에서 이거는 법적인 저작권 문제도 아니고요. 윤리 규정입니다. 그러면 실수하셨다. 너무 바쁜 와중에 이 일을 많이 하시면서 논문을 쓰시니까 미처 꼼꼼히 못 챙겨봤다. 실수하셨다. 학계에서 표절로 인정하면 표절이다. 그러나 고의는 아니었다. 또 제가 여쭙고 싶습니다. 학위 여부나 아니면 표절 여부가 국무총리 자격 기준에 결정적인 자료라고 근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후보자님의 진실성, 후보자님이 거짓말을 하시는지 본인의 사정에 대해서 얼마나 진실하게 얘기하시는 건 저는 다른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표절을 인정하십니까?
저는
고의는 아니었지만
학자가 아닙니다.
학자가 아니면 표절을 해도 됩니까?
그리고 저의 논문에 대한 1차적인 평가자는 지도 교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모교에 얘기를 해서 폐기를 해야 됩니까? 아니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랬더니 교수님들께서 그 정도 이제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 정도의 논문이라면 그래도 수고를 많이 한 것이다. 그러니까 그 논문을 반납하거나 할 사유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그 입장을 견지해 온 겁니다.
윤리성위원회를 열어서 이 논문의 표절 여부를 심사를 보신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지도교수님하고만 얘기하신 거지 않습니까?
물론입니다. 네네.
그렇죠. 개인적으로 얘기하는데 특별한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굳이 논문을 쓴 사람을 학위를 취소할 이유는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낙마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이걸 갖고 후보자님을 낙마를 시키겠다는 게 아니라 후보자님 진실한 의원으로, 진실한 정치인으로, 진심 있게 정치하시는 분으로 모든 여당 의원들이 칭찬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표절을 인정해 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신 고의는 아니었죠. 너무, 너무 바쁘신 와중에 일일이 챙기지 못한 거죠.
의원님, 저 같은 정치인이 논문을 쓰면서 다른 분의 논문을 참조하고 경우에 따라서 인용도 하고, 그런데 그 인용 표기가 부실할 수도 있죠. 그런 수준에 대해서는 제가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고 유감이다라고 말씀을 했지 않습니까?
문재인 정부 들어서 인사검증 원칙에, 배제 원칙에 보면 논문 표절이라고 해서 판명되거나 처벌을 받은 사람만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배제 원칙에는 후보자가 해당되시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후보자 논문에 지금 제기되고 있는 표절이 표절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국민의 배제 원칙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국회의원들이 높은 지위에도 만족하지 않고 학위 논문까지 자꾸만 그런 자기의 가방끈을 늘리는 거에 있어서 이렇게 느슨한 학위 논문 적용을 한 것을 당연스럽게 넘어가는 일은 이제 그만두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후보자께서 바쁘신 와중에 논문을 쓴 것에서 꼼꼼히 못 챙긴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하셨다고 판단을 하겠습니다.